공연 전에 프리뷰 마지막 공연이자 연기 씨, 태군 씨, 연기 선배님의 첫 공연을 함께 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눈물 흘린 만큼 오늘 너무 큰 환호를 보내주셔서 저희가 이그 시작을 잘할수 있게 도와주셔서 지금으로 감사드립니다. <laughs> <laughs> 오늘도 트위 공연이 끝나는 만큼 로버트 요한순 연출님을이 자리에 모시고 짧게나마 소감을 듣고자 하는데요. 여러분께 큰 박수로 <laughs> This is the end of eight very intense weeks. We've had the excitement of seeing all of our cast perform this weekend. I'd like to just single out two people tonight though because it is their first performances of all time in the end. 그런데 오늘 저녁 두 분에 대해서 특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마리아 토레트를 처음 공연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아르헨티나스토 그리고 여기 이 <laughs> 여. 뿐만 안다. 우 so 정말 정말 열심히 애쓰셨셨어요 아스. 버 지금 무대를 위해서 부실 수 있는 이 분들 정말 안다. 특히 저희 암상들 여러분들에게 하고 저희는 더블 테스트도 있고, 트리플 테스트도 있고, 페르센의 경우는 4명의 페르센이 있는데요. So they get a time off time to time. 그래서 그분들은 가끔씩 쉴 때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 앙상블 배우님들을 매일 매일 공연을 하시고, 정말 너무나도 훌륭하십니다. To you. 저희 작품에 참여한 모든 분들이 마리아 후보한테 더내 스포사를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우리 모두 마음속에 더 깊은 무언가를 갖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공감할 수 있는, 이스토리는 굉장히 깊은 소리가 있어요. 깊은 메시지가 있어요. Going on in our world today, 오늘날 우리 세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을 생각해보면 이위이 그것도 위이리 우리 정말 어떻게든 청정하고 진정하게 살수 있는 것인지 제 진실은 무엇인지 and justice. 그리고 정의는 무엇인지 생각해봐야 될 겁니다. So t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생각할 터리를 던져드렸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너무 훌륭한 관객이 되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시 또뵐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뮤지컬 마리안 전에 대의 아름다운 음악을 연주해주시는 저 MC 오케스트라와 김문정 음악감독님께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저희 뮤지컬 마리안토넷은요, 어, 어제를 시작으로 11월 17일까지 이곳 디큐브 아트센터에서 매일 여러분을 찾아뵐 예정입니다. 어, 오늘처럼 이렇게 큰 따뜻한 박수도 많이 보내주시고요. 저희는 매회 열정적으로 최선을 다해었으면인하겠습니다 <laughs>